5월 19일 수요일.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잠언 10장 18절에서 32절 말씀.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 입술을 가진 사람이요, 남을 헐뜯는 자는 바보이다. 말이 많으면 죄가 생기지만 자기 혀를 잘 조절하는 자는 지혜롭다. 의인의 혀는 최고의 은이지만 악인의 마음은 무가치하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가르치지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고 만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지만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적절한 말을 하지만 악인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 입술을 가진 사람이요, 남을 헐뜯는 자는 바보이다. 말이 많으면 죄가 생기지만 자기 혀를 잘 조절하는 자는 지혜롭다. 의인의 혀는 최고의 은이지만 악인의 마음은 무가치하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가르치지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고 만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지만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적절한 말을 하지만 악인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 입술을 가진 사람이요, 남을 헐뜯는 자는 바보이다. 말이 많으면 죄가 생기지만 자기 혀를 잘 조절하는 자는 지혜롭다. 의인의 혀는 최고의 은이지만 악인의 마음은 무가치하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가르치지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고 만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지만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적절한 말을 하지만 악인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 말을 해야 할 때가 있고 말하는 것을 참아야 할 때가 있어요. 나한테 아무리 재미있는 일이 생겨도 친구가 속상한 일을 겪고 있다면 내 얘기를 신나게 하는 것은 지혜롭지 않아요. 그럴 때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편이 나아요. 알맞은 때에 알맞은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해야 해요. 마음 내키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말하다가 말로 죄를 지을 때도 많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내 기분과 내 마음대로 말하지 않고 상황에 알맞은 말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